교수님!
아이고, 뭐야, 이거 거야?
박수!
어,
교수님의 커팅식과 함께 저희 선물을 전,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선물도 있어?
네, 연수야. 박 회장님.
이야, 진짜. 커팅을 하려면 초를 뽑아야지. 이거 나 혼자 뽑으라고? 어. <laughs> 자, 커팅을 하겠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이거 이런 거를. 이것도 사람 또 나갔을 거 아니야, 또.
네, 교수님, 저희 그, 저희가 준비한 게, 네, 저희.
뭘. 양으로 승부하는구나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질이에요, 교수님. 한우예요.
아, 진짜?
네.
한우? 오. 아니, 비싼 한우를.
한우예요, 한우.
이야.
네, 교수님 오늘 스승의 날 맞이했는데 기분 어떻습니까?
우와. 아니, 이제 당황스럽고요. 저는 예상을 못했는데. 눈치는 챘지만 예상을 못했는데. <laughs> 뭘 붙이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생각지도 못했는데 진짜 이렇게 해주셔서 고맙고. 저희 쇼핑호스트과 지금 팔 년 차인데, 어, 정말 이번 기수 일, 이 학년이 제일 고맙네요. 생일도 막 그때 영상도 만들어주고, 이런 지도해주고 이런 거 해줘서 더 열심히 하라는 채찍으로 알고, 예, 열심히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 야!